안녕하세요. 2025년 우리 아기 첫은 아니구나. 첫 아쿠아월드 왔어요. 아빠 얼굴도.
안녕.
안녕해봐. 안녕. 안녕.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. 안녕. 우리 애기 모습 보여주자. 이런 거 탔어요. <laughs> 오, 이런 거 탔어요. 예, 와, 이거 더럽지만 어쩔 수 없어요.
<laughs> 먹어, 먹어, 먹어.
오. 오, 잘 노네.
재밌어? <laughs> 느긋하니까 좋지? 어? 느긋하게 놀기 좋지? 어? 아,
<laughs>
안 할 때 여기 충전 좀 시켜놔, 그러면.
알았어. 아가, 여기 봐봐. 안녕.
안녕.
아, 너무 귀엽다.
모자가 아주 머리를 숨겨줬어. <laughs>
와.
오.
오빠가 따라오네.
상어. 오줌물. <laughs> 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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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.
오. 오. 들어가 볼래? 오.
그냥 느긋하니까 좋은가 봐.
오빠 앞으로 한번 밀어봐.
근데 아주 잘 있네.
어이구, 왔어. 뒤로도 가볼까? 아이고, 배고파?
아무 말도 안 하는 거 보니까 괜찮은가 봐.
어이씨, 엄마도 추운데? 어머머머머머. 엄마도 이렇게 추운데?
뭐 보고 싶어? 어, 차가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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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차가워.
오, 미끄럽다.
안녕하세요, 그래. 차가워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에요. 배고픈가?